노출해? 한번 보여줘. 아니! 아, 깜짝이야. 거기 사는 아줌마가 야! 아프다 했다. 너 봐라. 아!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퇴근을 하고 제 친구를 <laughs> 기다리고 있는데요. 저희가 유튜브를 다시 오랜만에 시작한 기념으로 유튜버 친구에게 빨대를 꽂고 유튜브 친구 빨을 아주 쪽쪽쪽쪽 빨아먹으려고. 근데 공교롭게 제가 부른 건 아니에요. 피어싱을 바꾸고 싶다고 해서 슈퍼스타가 오면은 오늘은 제 친구 피어싱 세팅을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대기 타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마감을 조금 일찍 땡기고 다른 예약을 안 잡았고요. 오랜만에 저희도 보는 거라 가지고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차가 막혀서 좀 늦는데요. 음.
사랑해. 어? 어? 왜 이렇게 참해졌어?
참았다고?
어.
나 여기 있어.
어. 안녕.
<laughs>
와, 카메라도 좋은 거 쓰네.
카메라 뽀뽀.
야, 야, 나보다 낫다, 야. 아, 뽀뽀.
바꿀래? <laughs> 안녕하세요.
사장님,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아, 많이 참해졌는데?
<laughs> 왜?
아, 뭔가 좀 분위기가 달라졌는데?
나?
응.
나 지금 너 기다리다 기다려다 지쳤어요.
봐봐, 내가 어떻게. 와, 안녕. 오늘부터 이제 내 브이로그 시작.
<laughs> 점령당했어.
니들즈, 니들즈 채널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
잘 나오지?
너무 좋은데?
너 거 줘봐. 그럼 바꾸자.
그래, 바꾸자. 이거 너무 좋다. 예뻐.
근데 나 이거 어떻게 쓰는지도 몰라.
그니까, 바꿔, 가져가, 가져가.
근데 얘가 조명이 좋아서 더 그런 걸 수도 있어.
그니까, 그 약간 괜찮게 나오는데? 이렇게 이미지가 좀 달라졌지.
나는 피어싱으로 하고 싶은데 옷을 해야 돼?
아, 옷, 사람들의 너 옷에 관심을 가질 수도 있잖아. 이거 예쁘네. 귀엽잖아. 야, 이것도 한번 보여줘. 배, 배 한번 보여주고. 노출해? 한번 보여줘. 아니! <laughs> 그런 거 하지 마! 얘는 진짜 안 되겠다. 빨리. 아, 하지 마! 하지 마! 진짜. 이렇게 찍어도 쓸 수 있는 거 하나도 없고. 근데 좀 길겠다, 나한텐.
아, 이거 작은 사이즈 있어. 근데 작은 사이즈도 기장이 좀 길게 나오긴 하는데.
아, 그래? 괜찮아. 내가 잘 아는 수선집 사장님 있거든?
너 오렌지 바지?
어.
<laughs> 봤어 봤어.
<laughs> 그분, 그분한테 맡기면 다 돼. 에? 진짜? 왜 너 이거 머리 붙인 거 아니야?
이거 내 머리.
다 엄청 길었네?
<laughs> 생각보다 많이 밀었다?
야, 너 되게 뭐 많이 한다. 혼자 사부작 사부작.
나 자기관리의 퀸이잖아.
너 이미지가 너무 무서워. 응? 이 봐, 우리 구독자들 너 보면은 이제 어?
어? 저 우리 바꿨는데?
A few moments later.
자,
일단 선보여줘.
요즘 일단 유행하는 것들은
그래, 야, 나 또 유행에 또 민감하거든?
여러분 아시죠? 요즘 와이투 아, 카메라 두 대니까 어딜 봐야 될지 모르겠어.
아, 너 거 봐.
와이투케이가 엄청 유행이라고.
음.
그래서 약간 요런 별 느낌이 진짜 인기 많아. 근데 너가 이따시 말하면 안 할 것 같아.
안 하지, 당연히. 해도, 해도 이런 거 아니야. 아, 요런 거 좀.
그런 크롬 싫어?
어.
크롬도 진짜 없어서 못 팔아.
그럼 없어서 못 팔아? 없어서 못 파는 것도 해야지. 네, 대세랍니다.
그러면 진짜 진짜 귀여운 요 조그만한 게 있거든. 이 정도 사이즈는 괜찮지 않아?
그럼 뭐 점인 줄 알겠다, 야, 사람들이.
뭐 어쩌라는 거야? <laughs> 아니면 색깔은 아예 늘 넣고 싶은 생각이 없어?
응. 없죠. 겨울인데 추워 죽겠는데 무슨 색깔이에요. 그 여름에는 하는 거죠.
추워 죽으니까 색깔을 못 칠한 거예요. 여름에도 안 하셨잖아요. 아니면 약간 원석 종류 중에 좀 톤 다운된 그린이나 네이비 컬러를 쓰시는 것도 방법입니다.
어. 아, 그림 좋아요.
이런 거 하나쯤 괜찮지 않아?
아, 이런 건 괜찮다.
그지?
예쁘네. 보여줘, 보여줘.
컬러? 이거 초점 맞아?
아니, 그냥. <laughs> 너 건 잘 맞을걸?
땡기면 잡힌다?
지호야, 터치하면 안 돼? 쟤 쓸 줄 모르네, 카메라. 언제 해? 빨리 해, 빨리!
일단 다 제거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아파.
왜? 왜 아프지? 지금 아파?
아니야, 안 아파.
아우.
옛날에 너 거기 알아? 신촌에 고삼이?
알지? 나 최근에도 갔다 왔어.
거기가 진짜 개맛있잖아.
나 그거 먹고 싶어서 신촌까지 퇴근하고 가서 먹고 왔다니까.
진짜 그거 가끔 생각난다니까? 고삼이?
한번 갈까?
한번 가자.
근데 오늘 거의 바뀌는 게 없긴 하겠다.
내가 지하 대학교 다닐 때 진짜 그때 지하 제일 멋있었는데.
지금은?
그럼 그렇지 뭐 지금은. 그때는 이제 와, 저, 저 멋진 여성은 누구신, 누구인가 이러면서 너무 멋있다, 막 춤도 잘 춰 막 이랬는데.
나 지금도 멋있거든.
음, 멋있지. 아니 지는 이렇게 예쁜 거 심플하게 예쁘게 다 해놓고서.
맨날.
근데 나도 이런 거 해줘, 이런 거.
근데 문제가 있어. 이게 컬러가 밝아.
응.
근데 너가 하는 것들이 컬러가 나랑 다르단 말이야. 이거는 은이야.
근데 그러면 왜 나는 어둡게 해줬냐 이거지.
그럼 너 화이트로 갈래?
화이트?
응.
화이트가 어...
요런 느낌이야. 요 화이트 볼.
그래, 나도 그런 거 해줘.
진짜?
나도 예쁘게 해줘.
진짜? 아, 그럼 다시 다 바꿔야 되잖아. <laughs> 야, 그러면 링 이거 하지 마.
응.
큰 거 하지 말고 나처럼 해줄게.
응, 왜? 왜?
앞을 그냥 죽이고 뒤에 살짝 두께감 있는 걸로 딱 넣고.
앞을 왜 죽여? 어떻게 죽일 건데?
그냥 조그마한 볼이나 디자인 같은 거.
그래 그래. 전문 용어야?
예쁘지?
응, 예쁘다.
예쁘지?
응, 괜찮은데?
어, 그럼 나랑 커플이야.
음, 좋지? 너무 좋지?
좀 더 귀 뽀뽀도 해야 돼.
뒷뽀뽀도 해야 돼? <laughs> 해, 하자 하자.
<laughs> 카메라 뽀뽀했으니까.
하자 하자. 하자. 어? 약간 아줌마 같은데? 야, 지효야 진짜 아줌마 같은데?
<laughs> 왜 그래?
<laughs> 아니 괜찮아. 아, 야, 보내나는 아줌마 같은. 야, 야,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이런 부잣집 팔십 년대 딱이었지.
나 그게 아니라 너 호주 드레스밖에 생각이 안
<laughs> 거기 그래, 거기에 딱 했어야 되는 거야.
어때? 됐지?
어, 괜찮아. 아, 야, 이거다, 이거다.
아이씨. 그러면 이번에는 톤업해서 겨울 아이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아빠 보세요.
응.
<gasps> 놀래미. 나 카메라랑 안 친해. 진짜 기계랑 안 친해. 다.
그니까 너 약간 기계치 아니야?
근데 나 요즘 막 인강으로 공부도 해.
어, 예쁘다. 심플해. 야, 이제야 너의 그게 나타난다, 야. 지아야.
난 너가 화이트를 좋아하는지도 몰랐어.
나도 몰랐지, 안 해봤으니까. 너가 맨날 이런 쇳덩이로만 <laughs> 해주니까.
<laughs> 그러면 좋아.
예쁜데? 약간 좀 양아치 같은데? 이거 완전 좋지. 귀여운데? 그지? 괜찮아.
너 근데 이거 두 개 중에 하나만 살릴 거야?
어머, 두 개가 있어?
응. 별 하나.
응.
진짜 조그만한 볼 하나.
그래?
근데 아까는 한 개만 끼고 왔어, 너가.
아, 그때 하나 뺐나 보다. 그럼 막혔을 수도 있겠다.
일단은 별부터 넣어볼게. 들이 치고 만지고 하겠지.
아! 아프다 했다.
넣어봐라.
아! 아!
아니, 넣을 순 있어.
아!
근데 한 번 더 아파야 돼.
넣었지? 어.
뚝 해야 돼. 근데 안 살리고 싶으면 지금부터 막히는 거야.
아니, 아니야. 지금 해야지. 아니, 그, 어, 살려.
살리고 싶어? 야, 그렇게 아프진 않아, 해나야. 들어왔어.
아, 아, 다 했어.
<laughs>
아파. 잘하자. 잘하자고. 아! 진짜.
뭘 하지를 못하겠어, 진짜. 아우, 씨.
이런 손님 어때?
개 싫어.
어, 아픈데요?
좀만 참아요.
네.
따끔. 그래도 나름 유행하는 별 하나 낑겼다, 그지?
그래, 야, 나 많이 봐줬어.
그래.
너 카메라 과열됐대. 야, 식혀줘.
아씨! <laughs> 완료. 새로운 느낌으로 하신 기분이 어떠실까요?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진짜?
진짜 만족.
다행이다.
저번보다 더 만족.
음! 차차와 함께하는
감사합니다.
귀테리어 끝.
야, 너 진짜 잘, 잘 되는 사업가 돼도 나 버리지 마라.
너 잘 되는 유튜버 되고 나 버렸잖아.